봐. 공부하고 나면 어떻게 돼?
힘들어요.
어?
힘들어요.
까먹어. 했던 내용을. 그러면 그건 뭐야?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거하고 비슷하단 말이야. 쉽게 말하면 내가 공부를 해서 그게 내게 안 되면 그냥 아예 안 했던 거하고 별 차이가 없어진단 말이야. 그러면 결국은 독이야. 여기에 우리가 뭔가를 채운단 말이야. 채웠을 때 구멍이 있어. 일로 빠져나간다고. 어쩔 수 없이. 그러면 빠져나가는 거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 것 같아? 빠져나가는 거는 이해가 되나? 약간 어려운 말로 망각한다 그러지. 공부를 할 때 공부를 암기를 중심으로 하면 달달달달 세게 외우면 물이 이만큼 찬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지식이. 그런데 이게 필연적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코어학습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코어학습이 뭐야? 중심을 먼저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 중심을 생각할 때 일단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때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방향이 뭔지. 첫 번째, 삼각형에서 뭐가 첫 번째로 나왔어? 합동이라는 개념이 나왔고, 두 번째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단 말이야. 세 번째 외심이 나왔고, 네 번째 내심이 나왔고, 다섯 번째 여러 가지 삼각형 해가지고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의 성질, 그런 것들이 나왔지. 그럼 그런 것들의 성질에 대한 생각을 항상 머릿속에서 reminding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래야 어떤 문제가 나왔을 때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떠올릴 수가 있는 거잖아. 이게 첫 번째야. 그래서 공부를 할 때 코어 중심으로 공부를 하라고 얘기를 했고, 코어 중심으로 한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냐면 <clears throat> 그대들이 배운 개념들을 스스로 말로 정리를 해보는 거야. 말로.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언급된 내용들의 구체적인 내용을 말로 정리를 하다 보면 거기서 나름대로 이렇게 신경망이 연결되는 것처럼 연결되는 개념들이 생긴단 말이야. 그러면 보통은 시험을 보고 나면 어떻게 돼? 그냥 다 잊어버려. 별로 생각 안 한단 말이야. 그런데 시험 보고 나도 이렇게 코어학습법으로 핵심 중심으로 공부를 하다 보면 그게 살아있다고. 살아있는 게 중요한 거지. 특히나 영어도 마찬가지잖아. 영어 어땠어? 영어가 어려웠는데 영어가 왜 어려웠어? 기본을 지켜야 돼, 기본. 이것도 다시 코어란 말이야. 그러면 봐봐. 기본이라는 게 기본이 뭐야? 기본이라는 거는 어떤 거를 하기 위한 준비야, 준비. 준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영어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야 되냐면 영어가 어떠한 메커니즘으로 어떠한 방식으로 공부되어야 하는 과목인가에 대해서 이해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처음에 얘기한 게 뭐였어? 영어는 언어다, 소통하는 거다 그랬잖아. 그래서 소통하면은 먼저 머리에 떠오르는 게 뭐가 있어?
소통하면요?
소통하면 뭐해? 대화하는 거잖아.
네.
Conversation. 대화. 그래서 소통하지.
네.
그 다음에 또 뭘로 대화, 뭘로 소통해?
네. 말로
대화. 글로 하는 대화와 말로 하는 대화가 있잖아.
네.
이 두 가지를 전체적으로 생각하면은 이 두 가지의 방식으로 우리는 소통한단 말이야.
예.
그래서 소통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돼? 의미의 상호작용이 있다는 얘기잖아. 내 생각을 얘기하고 남의 생각을 듣고 또 내 생각을 쓰고 남의 생각을 읽고, 그게 소통의 방식이잖아. 그래서 그 소통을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 이 영어라는 또는 언어라는 게 가지고 있는 기본 성질에 대해서 이해를 먼저 해야 되겠다 이 말이지. 기본 성질의 이해가 뭐야? 특히 글로 하는 언어에 있어서의 기본 성질은 단어를 알아야 돼. 단어 알기 위해서 뭐가 됐어? 팔품사 얘기했고, 팔품사를 재료로 해서 뭐가 나왔어? 문장이잖아. 문장으로 들어가니까 또 뭐가 있어? 문장 성분이 있잖아. 문장 성분이 뭐야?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 이렇게 있고, 이런 주성분 이외에 보조성분이라 그래서 부사, 어구, 절이라는 게 나오잖아. 주성분이 될 수 있는 품사가, 팔품사가 주어 역할, 목적어 역할, 보어 역할 할 수 있지. 그러니까 이런 개념들, 어떻게 집을 짓기 위해서도 기초를 놓고 기둥을 세우고 석가래를 하고 지붕을 얹고 그 안에 내부 구조를 어떻게 한다는 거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그 다음부터 뭘 할 수 있어?
어떤 누군가 뭐 사회적인 권위자들이지 또는 학문적으로 약간 성취를 얻은 사람들이 자기가 연구했던 결과를 뭐 해놔? 글로 써놓잖아. 우리가 읽게 되는 대부분의 지문들은 중학교 수준까지는 그렇게 높은 수준의 문장이 나오지도 않아. 심지어는 뻔하잖아. 그게 그렇게 전문적이고 엄청난 내용이 있는 거 아니지. 딱 보면 알 수 있는 내용이야. 근데 그것도 틀리잖아. 여기서의 취지가 뭐고 이 글쓴이가 무엇을 말하려고 했는가 이런 거에 대한 것도 우리가 놓친단 말이야. 하물며 이러한 체계에 대한 이해를 했다는 것 자체가 기본이 이제 된 거지. 쉽게 말하면 아이스하키 선수가 아이스하키를 하기 위해서 뭐래? 스케이트를 탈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스케이트를. 스케이트를 못하면서 어떻게 아이스하키를 할 수 있겠어? 못하겠지. 그러면 기본적으로 스케이트를 타는 연습을 끝내고 나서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 그 내용에 대한 이해가 들어간단 말이야. 뭐 민주주의를 바라보는 철학적인 시선이 뭐 개인적 측면과 사회적 측면, 사적 영역과 공적 영역으로 나뉘어서 나온 지문들이 예를 들어서 국어가 아니라 영어 지문에 그런 게 나왔다고 쳐봐. 그럼 그게 쉽겠냐? 그 내용을 보고도 공적 영역, 사적 영역, 어? 이렇게 되는데, 근데 영어가 어려워지면 뭐 대입시에 영어로 가면은 영어 수준이 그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어떻게 보면 문법적인 거는 기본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문제가 많이 다뤄지지 않는 거야. 이 글의 주제가 무엇인가? 주장하는 바가 무엇인가? 이 글이 주장해서 논리 구조를 맞게 배치하시오. 그런 문제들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내용 파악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단지 지금 그대들이 하고 있는 영어의 수준은 그냥 기본적인 것들을 배우는 중에 있는 거야. 근데 기본적인 것들을 배우는데도 저기 부사, 어, 부절이라고 나왔지. 부와 절 구분해서 설명해봐. 주어 서술어 관계가 들어있지 않다는 거지. 그리고 주어 서술어 관계가 들어있다면 뭐다? 절이 된다. 이 절이라는 건 또 어떤 속성이 있어? 부와 절 똑같이 어떤 속성이 있어? 두 개 이상의 단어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그 긴 것 자체가 하나의 의미 덩어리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뭐가 돼? 명사가 되기도 하고 형용사가 되기도 하고 심지어 부사가 되기도 한다 이 말이지.
이러한 품사적인 역할을 하는 하나의 품사 역할을 한다는 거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 알고 있어? 애매해. 그러니까 이런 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뭘 해야 돼? 리마인드를 해야 된다고, 리마인드를. 근데 리마인드를 하다 보면 어떻게 돼? 이건 좀 다른 얘기지만 리마인드가 제일 잘 되는 상태는 어떤 상태야? 진짜 예쁜 여자친구를 사귀게 됐어. 그러면 항상 그 친구 생각이 많이 나, 안 나? 많이 나. 시도 때도 없이 날 거야 아마. 그거하고 똑같단 말이야. 공부에 관심이 있고 관심은 곧 좋아하게 되고 좋아하는 게 깊어져서 사랑이 된다고. 그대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관심을 좋아, 사랑해 이 단계까지 끌어올리는 게 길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길을 만들기 위해서 뭐 해야 된다? 노력해야지 당연히. 근데 분명한 거는 봐봐. 너희가 아까 방금 얘기했지만 밑 빠진 독에 물을 부어놓고 여기 새고 있는데 구멍이 났는데 이거를 막지 못하면, 여기에 막지 못하면 이건 의미가 없어진단 말이야. 근데 반성해봐. 그대들이 막고 있는지. 시험 끝났다고 좋다고 아유 놀아야 되잖아.
예.
아니 내가 노는 걸 가지고 뭐라 그러지 않는다고.
예.
심지어 프로야구 선수들이 시즌 끝나면 놀아 안 놀아? 당연히 놀겠지. 당연히 게임도 하고 또 여자친구도 만나고 또 여행도 가고 여러 가지 여가 생활을 즐길 거란 말이야. 그렇지만 그 사람들의 코어에는 뭐가 있어? 야구가 있어. 아무리 놀고 아무리 딴짓을 해도 결국은 야구로 돌아와 있다고. 근데 너희들한테는 뭐가 있어, 코어에? 게임이 있잖아. 유튜브가 있고. 그러면 어디로 가겠어? 게임과 유튜브는 그냥 발산되는 거야. 없어져서 휘발돼서 날아가 버리고 없는 거잖아. 그러면 너희들의 공부가 어디로 포커싱이 돼가지고 어떤 성과를 만들 수가 없는 거라니까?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맨날 했는데 왜 모르겠지? 했는데 거기서 선생님이 그래서 맨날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각 과목마다 코어를 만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너희들이 영어에서 어디까지 정리가 돼 있나? 아, 기본적으로 명사는 어떤 것이다.
대명사는 어떤 것이다. 동사는 어떤 성질이 있고 형용사는 어떻고 부사는 어떻고, 이거에 대해서 스스로가 정리하고 뭔가 만들어 놓은 게 있냐고. 있어야 된다고, 그런 것들이. 그래서 선생님이 수업할 때도 항상 먼저 명사 얘기했어, 안 했어? 명사 뭐라고 얘기했지 내가? 이름인데 이름에서 플러스 돼서 뭐 있어?
예.
종류가 있잖아. 명사의 종류.
아,
뭐와 뭐로 나뉜다?
countable, uncountable.
그래, 셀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으로 나누어서 보통과 집합이 countable이고 물질, 추상, 고유명사가 uncountable이야.
예.
근데 이걸로만 끝나면 안 돼.
예.
여기서 계속 생각해봐. 그럼 보통 명사는 대체 뭐고 고유명사는 뭘까?
예.
김도현이 이 세상에 너 말고 딴 사람 있어, 없어?
있습니다.
어?
있습니다.
<laughs> 네가 또 있어? 너 말고?
김도현이란 이름이.
이름은 있지만 너는 하나인데 그냥 너를 지칭하는 말이 김도현인 거잖아.
예.
동명이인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너 자신을 얘기하는 거야. 너 자신은 하나야.
그쵸.
그래서 그 너를 지칭하는 말은 고유명사가 된단 말이야.
음.
근데 봐봐, 핸드폰.
예.
핸드폰은 어떻게 돼?
많죠.
그러니까 쟤는 무슨 명사야?
될까요?
보통 명사가 된다고, 보통 명사. 인간이라는 표현은 어때? 인간은 하나야? 여럿이야? 그러니까 인간은, human은 무슨 명사야? 보통 명사가 된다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특별한 어떤 사람을 가르치면 고유명사가 되지만 인간이나 사람이란 표현으로 이렇게 people이라든지 person이라든지 human이라든지 이런 단어들은 보통 명사들이 되는 거야. 근데 지금까지 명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도 각각의 명사가 이렇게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측면에서 의미가 달라진다라는 생각은 안 해봤잖아. 안 해봤어. 그게 공부에 대한 관심이 있고 거기에 집중하고 있는 사람이 볼 수 있는 영역으로 자꾸 넘어가야 돼.
질문이 있습니다.
어.
그럼 물질명사가 물질을 지칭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그러면 휴대폰이나 다른 거는 물질 명사 예를 들어 뭐가 있습니까?
물질 명사 설탕.
설탕?
어. 설탕, 우유.
그런 건 보통 명사가 아니에요.
보통 명사라기보다도 그 자체를, 그러니까 보통 명사의 그룹이 되게 넓다.
예.
넓기 때문에 그 중에서 특별한 캐릭터를 가질 수 있는 고유명사도 어떻게 보면 사람이라는 측면으로 보면은 보통 명사일 수 있지. 사람이라고, 너를 사람이라고 지칭하면 a person이라고 하면 너는 뭐야?
Boy라고 하면 boy가 고유명사야?
아니죠.
아니잖아.
예.
물질명사도 마찬가지야. 커피야.
네.
커피?
네.
당연히 보통 명사에 속할 수도 있지만 그 보통 명사의 범주 안에서 더 명확하고 뾰족한 그만의 캐릭터가 도드라지는 거를 물질명사라고 하는 거라고.
예.
어? 그래서 물질이라는 거를, 그러니까 그런 질문이 되게 좋은 질문이야. 왜냐하면 네가 사고를 한 것에서 한 걸음 더 들어간 질문이니까. 그런 질문이 좋은 질문이고 생각은 그렇게 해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그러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모든 공부를 하는 과정 중에서 만나게 되는 그런 의문, 궁금증, 그런 게 정말 소중한 거야. 궁금증이 언제 나와? 관심이 있을 때. 야, 관심이 있어야 궁금해지지 관심도 없는데 궁금하냐? 어? 차라리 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은 오히려 나에 대한 관심이 있는 사람이야. 근데 내가 이러든 저러든 아무 생각이 없으면 나는 존재로서의 가치가 없어져 버린다. 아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좋은 질문을 잘했다. 어? 그렇게 그런 질문들을 수시로 해야 된다. 참지 말고. 참는 게 아니라 뭔가 조금이라도 요거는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되게 소중한 순간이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 예를 든 거지.
예.
형용사만 해도 형용사 하면 떠오르는 게 뭐 있어?
명사를
그래, 명사 수식. 근데 명사 수식인데 명사 수식을 어떻게 해줘?
아,
비동사 다음에 보어로서
네.
she is pretty 하면 pretty 형용사란 말이야.
그쵸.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런 식으로 보어가 형성이 된다고. 그러니까
예.
근데 보어가 될 수 있는 게 형용사만 있는 게 아니잖아.
네.
명사도 보어가 될 수 있지. 그러니까 뭐 she became a teacher. 그는 선생님이 되었다. 이거 아니야.
네.
그런 식으로 그대들이 알고 있는 문법적인 내용들이 core를 중심으로 점점 점점 확장돼야 된다고. 확장되면 그대들 머릿속에서 그 내용들이 어떻게 있어? 살아 숨 쉬어야 돼. 계속 산소 인공호흡을 해줘야 된다고. 인공호흡이 뭐겠어? 구체적으로.
그거 심장 뛰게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공부에 인공호흡이 뭐냐고.
아,
리마인드야, 리마인드. 계속 떠올리고 생각하고 정리하고 떠올리고 생각하고 정리하고 그러면서 너희들의 그 공부에 대한 스터디 엔트로피가 올라간다고. 점점 점점 점. 그러니까 눈사람을 처음 만들 때 그 안에다 예전에는 연탄을 집어넣었어. 처음에 요만한 거 가지고 눈이 뭉쳐지지도 않아. 어느 정도 무게가 있어야 뭉쳐지지. 그러니까 그걸 해서 어느 정도 이 정도 되면은 그때부터는 눈 무게가 있어서 눈이 엄청 빨리 뭉쳐지고 커진단 말이야. 공부도 똑같아. 너희들이 관심이 있는 분야에 대해서 봐봐. 지금 이번 시험에 망했단 말이야.
예. 예.
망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슬퍼합니다.
어?
슬퍼해요.
슬퍼하고 슬퍼하고 다음에 망함을 기다려?
후회해요. 반성합니다.
그러니까 내 말은 슬퍼할 수 있어.
예.
슬픈 건 슬픈 거지. 그렇지만 아, 이번에 내가 그런 말 있잖아.
네.
실패는 성공의 그래.
어머니. 네.
실패. 근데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가 되려면 실패를 어떻게 해야 돼?
해야 해요.
어머니로 삼아야 돼.
아,
엄마로. 실패를 엄마같이 따라다니면서 내가 왜 실패했지? 왜 이걸 틀렸지? 왜 이걸 몰랐지? 그걸 계속 반복하면서 너희들이 다시 그 비슷한 상황에 놓였을 때 실패하지 않을 그런 준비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은 영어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야.
예.
영어 일목요연하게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품사의 성질에 대한 얘기, 명사. 대명사는 뭐야?
명사를 대신하는.
그러니까 명사를 대신해주는 말이라는 게 가장 기본적이고, 그래서 어떤 식으로 대신해 주냐고.
네. 좀 더 큰 개념으로 묶어서 얘기하자면 뭐 쌤을 he로 대신해서.
그거를 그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너무 이렇게 막연해 버린단 말이야.
예.
구체적으로 대명사를 좀 더 명확하게 알려면 뭘 해야 돼? 모든 개념에서 종류와 분류를 해 놓는 이유는 그 개념을 명확하게 하고 분명하게 해서 결국 무엇하기 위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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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써먹기 위해서. 기억만 하면 뭐 할 거야? 써먹지 못하면. 그래서 대명사의 종류는 뭐가 있어?
영, he, she, he, she, I, 뭐 we, they, it,
그게 아니라
아, 1인칭.
인칭 대명사, 그 다음에 지시 대명사, 그 다음에 관계 대명사, 또 의문 대명사, 마지막으로 부정 대명사.
1인칭, 2인칭, 3인칭.
이렇게 인칭, 지시, 관계, 의문, 부정, 대명사 이런 다섯 가지가 있단 말이야.
예.
그러면 내가 방금 얘기했지.
예.
야,
네.
대명사는 뭐가 있어? 그럴 때 너 막연하게 대답했잖아 지금.
네. He, she, it, 네.
그렇게 하지 말고, 아, 그럼 대명사는 아, 명사를 대신해 주는 말로 어떤 명사?
네. 예.
아, 사람을 대신해 주면 인칭. I, you, he, she, they 이런 식으로 사람이나 사람들을 대신해 주는 명사가 대명사, 인칭 대명사구나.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것, 저것, 뭐 그렇게 this, that처럼 뭔가를 지시해 주는 이것이라는 게 뭐야?
예. 분필.
분필인데 분필을 대신해 주는 말이 this가 되는 거잖아.
예.
That은 뭐야? 저것은 휴대폰이잖아. Cell phone, 핸드폰 이런 걸 대신해 주는 게 that이 됐단 말이야.
예. 예.
이것들은 뭐야? These고 저것들은 those고 그렇게 어휘적으로도 이해하고 있어야 돼.
예.
그 다음에 또 관계대명사.
예.
관계대명사는 뭐야?
Who, which, 네.
그러면 관계대명사의 용법이 기억나야 돼. 용법에 대해서 준우, 관계대명사의 용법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거 있어? 관계대명사는 선생님이 얘기했어.
예. 네.
문장이 몇 개?
아, 예.
두 개 이상일 때 그 문장을 하나로 만든다.
연결.
사실 준우 입장에서는 이것도 어려울 거야. 뭘 두 개의 문장을 뭐 하나로 어떻게 만들어? 이렇게 했잖아.
예.
그래서 I love her pretty.
예.
그러면 나는 그녀를 사랑한다 하고 그녀는 귀엽다 하고 두 개를 하나로 만들려면 who is pretty 이렇게 해버리면 이건 하나의 문장이 되고 이 문장은 뒤에 관계대명사 절이 돼서 이 앞에 her를 꾸며주는 형용사 절이 된단 말이야.
예. 네.
이게.
그럼 저기서 who가 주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주어지. 이 관계대명사 절에 주어 역할을 하는 거지.
예.
아, 주어가 없잖아.
예.
her고 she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거를 반대로 돌릴 수 있어, 없어? I love. 그 다음에 여기다가 whom을 써주면 되지. 내가 사랑하는 그녀가 아름답다. 이렇게 선행사가 바로 앞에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야.
그렇습니까?
그렇지.
전 처음 봤습니다.
웬만하면 선행사가 나오는데 보통 목적어가 되는 거를 수식해주는 경우가 많지만 이런 식으로 써도 이해가 될 수 있어야 된다.
예. 예. 저렇게 적어도 맞는 문장인가요?
오, 뭐 틀렸다고 할 수는 없지. 내가 사랑하는 그녀가 예쁘다 이렇게 해야지.
예.
그리고 보통 언어는 언어에서
네. 예.
맞다 틀리다라고 하는 이걸 찾는 거는 문법적인 측면에서 되게 접근을 한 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되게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할 필요가 있어. 특히 언어는 문학적인 측면에서 사용될 때 훨씬 더 뭐 들어봤는지 모르겠다만 시적 허용이라고 들어봤어?
네.
시적 허용이라는 게 뭐야?
시에서 좀 틀린 말을 틀린
그러니까 어법적으로는 약간 모순되는 느낌이지만 여기도 그녀가 whom I love, 내가 사랑하는 그녀가 귀엽다.
예. 예. 예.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썼다 그러면 이 she를 강조해주는 느낌으로 그렇게 표현되는 방식이기도 하다.
예.
근데 이걸 굳이 틀렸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거는 내가 볼 때는 근데 이거 이런 거가 문제화되지는 않는다. 지금 내가 이게 목적격 얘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예.
그러니까 선생님이 본문 내용을 어떻게 하라 그랬어?
예.
응?
스토리텔링.
스토리텔링 해서 어떻게 해야 돼?
영어로 써요.
영어로 쓸 때 그냥 써.